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4-2 집합과 명제 단원에서 집합의 연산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교과서 페이지는 183쪽입니다. 우리 사실 헤어진 지 한 3분밖에 안 됐습니다. 아까 1단원 찍고 좀 쉬고 싶었는데 7반 학생들이 너무 재밌다고 한 번 더 하자 해서, 네, 그래서 집합의 연산을 찍습니다. 교과서 바로 183쪽 펴고 시작하겠습니다. 좀이라도 빨리 마치려면 해야 되겠죠, 그죠? 자, 1번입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1번은요, A 빼기 B죠. 차집합입니다. A 빼기 B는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네, A 빼기 B는 A 캡 B 여집합 알고 있고요. A 여집합의 여집합은 두 번 뒤집으니까 본인입니다. 자, 그 다음 2번은 분배 법칙이지, 그죠? 이 A를 분배하는데 합집합이 가운데 있습니다. A 교집합 B, 그 다음에 합집합 오고요. A 교집합 C가 옵니다. 자, 그 다음 A를 분배하는데 가운데 교집합이 있죠, 그죠? 자, A 합집합 B가 오고요. 교집합 오면서 A 합집합 C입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3번은 뭡니까, 이거? 드모르간의 법칙입니다. 그죠? 드모르간은 영국 사람입니다. 자, 보면 A가 들어가니까 A 여집합이 들어오고요. B 여집합이 들어오고요. 네, 합집합이 교집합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 A 교집합 B에다가 complement 걸리면 A 여집합 오고 B 여집합 오고, 네, 교집합이 합집합으로 바뀌죠. 네. 자, 2번 가겠습니다. 2번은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해서 다음을 간단히 하여라, 이래 되어 있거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번은 A 합집합의 B 캡 B 여집합이죠. 이거 이대로 보겠습니다. 이대로 보면, 네, 일단 여기에서 B 캡 B, B하고 B가 아닌 것의 교집합이니까 이거 공집합이죠. 네, A에다가 공집합을 합집합하니까 이거는 바로 A라고 써도 될 겁니다. 그죠? 근데 다르게 한번 더 해볼게요. A 합집합에다가 B 캡 B 여집합인데 A를 분배해 줄까요? A를 분배해 주면 어떻게 되냐면 A 합집합 B죠. 네, 그 다음에 뭐 됩니까? 네, 교집합이 오고요. A 합집합 B 여집합입니다. 아, 될 줄 알았는데 분배해봤자 별 편리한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지웁시다. 네, 취소. 네, 자, 그 다음 2번 볼게요. 2번. 우리 취소가 빠릅니다. 자, A는 A 합집합이 오고 A 여집합에 B 이렇게 오거든요. 이거는 분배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해볼게요. 자, 이거는요. A를 분배하면 A 합집합 A 여집합이고 교집합이 오면서 A 합집합 B죠. 자, 볼게요. 이거는 A와 A 아닌 것의 합집합이니까 이 아이는 U죠. 그 다음 전체 집합 U에다가 A 합집합 B를 해봤자 뭐가 나옵니까? A 합집합 B가 나와서 A 합집합 B가 답입니다. 네. 이거 2번은 2번이 중요해서 핑크로 한 게 아니고 어쩌다 보니까 그래 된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자, 3번 보겠습니다. 3번은 집합 A와 B가 주어져 있는데 A 교집합 B가 5라고 했죠. 그러면 시원하게 이 아이가 뭡니까? 5죠. 자, 그래서 A 더하기 1이 5가 돼야 돼서 A는 순식간에 4가 됩니다. 1번 해결했습니다. 자, 그 다음 A가 4니까 자, 두 번째, 요건 1번 풀이라고 할까요? 자, 2번의 풀이를 보면 네, A는 뭐가 됩니까? 2, 3, 5죠. 그 다음 B는 뭡니까? 네, 앞에 5 있고요. A가 4니까 0이죠. 자, 그래서 A 합집합 B는요. 자, A 일단 2, 3, 5 쓰고 5 다음에 0 탁 써주면 A 합집합 B가 된다. 그죠? 네. 자, 그 다음 4번 보겠습니다. 4번 어디 갔죠? 네, 여기 있네요. 자, 보겠습니다. 집합이 이렇게 되는데, A, NB, 그 다음에 NA 합집합 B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볼게요. A가 있고요. B가 있고요. 우리는 습관적으로 U까지 그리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그림을 보면 A가 14고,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서 일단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A 합집합 B는 뭡니까? A, B의 개수를 더하고 교집합을 빼는 거죠. 요게 20입니다. A 14입니다. 17입니다. N의 A 교집합 B라서 31에서 뭘 빼야 됩니까? 네, 11을 빼야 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11입니다. 오! 그러면 A가 전부 14니까 이 아이는요, 3. 자, B가 전부 17이니까 이 아이는요, 6이죠. 그래서 A 빼기 B 부르는 연두색 이 부분이죠. 그래서 답이 뭡니까? 3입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보겠습니다. 5번은 네, A하고 B가 있는데 한번 살살 쓰면 됩니다. A는 6의 약수되어 있기 때문에 1, 2, 3, 6이고요. B는 뭡니까? 1, 2, 3, 4, 6, 8, 12, 24죠. 자, 그래 놓고 볼게요. 이 아이가 있고 이 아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한 거는 A하고 X의 교집합이 A죠. 그러면 이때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요. A하고 X니까 A하고 X하고 교집합을 했는데 A라는 말은 A는 X의 부분집합이다 이 말입니다. 맞죠? 네. 혹시 이해가 잘 안 되면 아, 나는 좀 열심히 해야 되는 스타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네. 자, 그 다음에 B, 갑자기 다른 화면이 나왔다. 그죠? 빨리 끌게요. 네. 두 번째는 B와 X를 합집합했더니 B가 됐다. 이거는요, 앞에도 나옵니다. 저 앞에. 뭐냐 하면 X는 B의 부분집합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이 조건과 이 조건을 합하면 네, 뭡니까? X라는 아이는 A를 포함하고 B에 포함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B는 뭐냐면 요런데 1, 2, 3, 6이 집합 A에 해당되는 겁니다. 우리 저 1단원에서 저 지난번 시간에 우리가 풀 때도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 상황을 만족시키려면요, B의 부분 집합 중에 뭐냐 하면 1, 2, 3, 6을 제외한 4, 8, 12, 24 이 원소 4개로 부분 집합을 만들어 갖고 전부 1, 2, 3, 6을 다 뿌려주면 됩니다. 맞죠? 그러면 아까 우리가 1단원에서 공부할 때는 이거를 다 구해라 했지만 이 문제에서는 집합 X의 개수만 구하면 되죠. 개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아까 여기 말한 것처럼 1, 2, 3, B 원소 중에 1, 2, 3, 6을 제외한 4, 8, 12, 24로 만드는 부분 집합에다가 1, 2, 3, 6 다 던져주니까 이 4개로 만드는 부분 집합의 개수가 X의 개수인 겁니다. 과연 몇 개입니까? 2의 원소의 개수 4. 이렇게 해서 답은 2, 2, 2, 2, 16입니다. 이해되죠? 이거는 별표 조금 크게 한 개 하세요. 네. 자, 그 다음 6번 보겠습니다. 자, 6번은 네, 다음은 영민의 반 학생들의 대화이다. 대화를 읽고 영민의 반 학생 28명이죠. 오우, 되게 많네요. 28명 중에서 고양이와 강아지를 모두 키우는 느낌상 교집합 구하라는 말이죠. 그죠? 자, 여기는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전부는 28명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요, 네, 고양이입니다. 여기는요, 강아지입니다. 갑자기 궁금하다, 그죠? 개가 어리면 강아지인데 고양이는 어리면 뭐라 부르죠? 갑자기 궁금하네요. 네. 알아내면 좀 가르쳐 주세요. 요 문제 보니까 맨 마지막 사람이 둘 다 안 키운 사람 6명이죠. 네. 6명이니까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이 합집합이 뭡니까? 22개란 뜻입니다. 그죠? 자, 써볼게요. N 고양이, N 강아지, 그 다음에 N 고교집합 강. 이게 22라는 말이죠. 자, 문제에서 고양이 11명이랬습니다. 강아지는요, 15명. 이거는요, 우리가 구하려는 X죠. 26에서 X를 빼니까 20입니다. 따라서 X는 뭡니까? 네, 4. 그래서 답이 4입니다. 네, 벌써 끝났습니다. 하나 더 찍을까요?
네.
아, 그건 내가 힘들어서 안 되겠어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고 조금 쉬었다가 어느 반인지 가서 3장부터 찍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